어떤 음식들이 있었는지 알아보았기 때문에 그 맛있는 여러 가지 음식들을 가지고 한 번 더 활동을 해보겠는데요. 우리 스토리에 나오는 음식 말고 테이블 위에 차려진 다른 여러 가지 음식들도 함께 다시 한번 짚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food puzzle을 이용해서 아이들과 함께 활동을 할 텐데 그냥 food puzzle을 What's this? What's this? Yes, it's cheese. Can you complete the cheese puzzle? 하고 아이들이 맞추도록 해도 굉장히 평범하지만 재미있는 활동이 되겠죠. 그런데 이번에는 저는 다른 수업에도 또 이용을 할 거지만 퍼즐 수업에도 한번 이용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할핀을 이용해서 만들어 두었어요. 여기 넘어가면서 우리 왜 동물 친구들 얼굴이 나오고 그 다음에 그 단어가 나오게 되어 있는데 원래 이제 이 수업을 할 때에는 선생님이 들고 뒷장을 움직여서 여기에 어떤 친구가 얼굴이 나오는지를 아이들이 볼 수 있도록 해주시는 거지만 이번에는 그냥 선생님이 랜덤하게 돌리시다가 Hey, who is it? 하고 돌려서 나온 친구가 있으면 그 친구가 어떤 친구인지 기억하기 위해서 Who is it? Yes, it's a dog 하고 이야기 한번 짚어주시고 그 다음에 Do you remember which food does the dog have? 라고 물어보면 친구들이 이 중에서 어떤 음식이었는지를 찾아보도록 하는 거죠. 혹은 우리 동물 친구가 퀴즈를 내게 해줄 수도 있어요. 휠을 이용하지 않고 동물 친구들을 짜잔 등장시켜준 후에 Okay, look, who is it? Yes, it's a bear. Everyone say, hello, bear. Hello, bear. Hello, everyone. Oh, what's that in your hand, bear? Take a guess, take a guess 하고 말해보게 한 다음에 친구들이 스토리 내용을 기억해서 맞추도록 하거나 기억하지 못할 경우에 살짝 힌트를 주는 거죠. It's white. We drink it every day. It helps we grow up fast. 어때요? 이 정도면 친구들이 맞출 수 있을까요? 아니면 친구들이 아직 어리기 때문에 white, moo, moo, the cow, every day 이런 식으로 뭐 단어로 주셔도 되겠죠. 아니면 살짝살짝 오케이, 오케이, who, who, what, what, what is it? What, what, what is it? What, what, what is it? 이런 식으로 살짝 보여주면 친구들이 맞출 수 있겠죠. 그러면 Bear가 가지고 왔던 음식을 요 중에서 찾아서 그 음식을 이렇게 퍼즐로 완성하게 하는 것. 어떤 활동과 활동을 꼭 따로따로 떼어서 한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두 가지 활동을 접목해서 어떻게 콜라보레이션 했을 때 더 재미있고 완성도 있는 수업이 될 수 있을지에 대한 아이디어는 여러분께서 더 많이 갖고 계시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food puzzle을 한번 완성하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한 번 더 이걸 활동하고자 할 때는 이렇게 그 이외에 다른 음식들을 또 퍼즐로 준비하셔서 이번엔 선생님이 퀴즈를 내주시고 아이들이 맞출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렌지 같은 경우에는 뭐 컬러도 좋고 먹는 모습도 좋겠고 바나나는 손으로 모양만 그려주고 컬러만 얘기해줘도 아이들이 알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아이들이 생각해보고 이것을 알아낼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혹은 뭐 그림자를 자료를 준비하실 수 있다면 그림자를 보여주신 후에 그게 어떤 음식인지 맞추고 그 다음에 food puzzle을 할 수도 있겠고요. 저희 이렇게 테이블 자료 들어있잖아요. 여기에서 이렇게 음식이 떼어져 있으면 그림자만 나와 있거든요. 이 그림자를 보고 어떤 음식인지 아이들이 먼저 맞춰보게 한 후에 그 음식의 퍼즐을 완성하는 것도 재미있는 활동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이번에는 guessing game인데요. 그동안 선생님들께 여러 가지 guessing game을 할 수 있는 교구들을 소개시켜 드렸잖아요. 뭐 저희들이 doily paper를 이용한 guessing game 교구도 있었고, 그 다음에 그 비스킷 모양을 한 입씩 먹으면서 조금씩 조금씩 up해서 또 맞춰볼 수 있는 그런 것도 있었고, 미끄럼 방지 패드 그 뒷면에 카드를 넣어놓고 좀 흐리게 보이는 걸 보고도 맞출 수 있는 여러 가지 형태가 있었는데요. 이번에는 그런 여러 가지 선생님들이 가지고 계신 guessing box, guessing bag 혹은 여러 가지 guessing 도구들을 이용해서 어떤 형태로든지 아이들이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게끔 그렇게 해봐 주셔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secret box나 secret board에 어떤 카드를 넣어놓고 발표자 친구하고 선생님만 확인하는 그런 게임을 해볼 텐데요. 먼저 친구를 한 명 불러내셔서 그 친구만 이 guessing bag 안에 들어있는 게 무엇인지 한번 살짝 보여주는 거예요. Okay, look inside. Okay, shh, don't tell it. 하고 친구하고 이야기해 주신 다음에 친구들이 지금부터 질문을 하는 거죠. 친구들이 Is it an apple? 이렇게 물어보면 친구가 자기가 확인한 그 음식이 애플이면 yes에 딴 이렇게 불 켜는 거고요. Yes라고 이야기해주고, 만약에 그 음식이 사과가 아니면 No! 하고 말하면서 이렇게 불을 켜주는 거예요. 이게 지금 yes하고 no를 저희들이 보통 이렇게 피켓 같은 걸 이용해서 yes, no 이렇게 들면서도 활동을 많이 하잖아요. 물론 이제 그런 활동도 아이들과 함께 활동하면서 목표를 충분히 달성할 수 있는 훌륭한 활동일 수 있겠지만 이런 좀 재미있는 요소가 있는 이런 활동을 한 번 정도 해준다면 아이들이 좀 더 key sentence나 key expression에 집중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왕 제작해 놓으신 이런 yes, no 피켓이 있다면 두 개를 들고 있다가 yes, no 라고 대답하면서 이렇게 피켓을 들어 올리면서 말하는 활동을 하게 해주셔도 좋겠고, 지금 저처럼 이렇게 만들고 싶으시면 지난번에도 보여드렸던 그 LED ball이죠. LED ball. 이 볼을 이렇게 다 먹은 음료수, 플라스틱 음료수 병에다가 넣고요. 저는 여기를 지금 그 한지로 되어 있는 한지 재질의 포장지거든요. 그걸로 이제 여러 번 감아서 이렇게 만들고 여기에 보드리만 붙여서 어떤 컨텐츠를 이렇게 붙일 수 있게 만들었어요. 그러면 지금은 yes, no로 활용할 수 있지만 나중에 같은 경우에는 뭐 summer or fall 같은 활동 두 가지로 나누어지는 그런 활동에서 둘 중에 어떤 것이 맞는지 아이들이 충분히 이걸로 활동을 해볼 수 있겠죠. 이런 게 뭐 3개나 4개가 된다면 또 터치 게임이나 그런 거 대신에 또 단어 인식 활동으로도 활용할 수 있으니까 선생님이 한번 제작해 보시고 아주 간단하거든요. 이렇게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아이가 yes하고 no로 그냥 대답하는 것보다는 yes 하고 반짝반짝반짝 하면서 대답한다면 아이들이 더 확실하게 인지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이번에는 guessing game하고 퍼즐을 한번 접목시켜 보았는데요. 이렇게 선생님께서 함께 퀴즈로 활동해 보고자 하는 이 음식 퍼즐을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여기에서 떼어낸 조각을 이렇게 guessing bag에다 넣어 두시는 거예요. 그리고 발표자 친구가 한 명 나와서 이 중에서 하나를 딱 뽑고 자기만 확인한 후 손에 꼭 쥐고 있는 거죠. 그럼 친구들 다 함께 물어봐요. What's that? What's that? What's that in your hands? What's that? What's that in your hands? 처럼 다소 긴 문장이므로 chant처럼 박자를 맞춰서 다 함께 물어볼 수 있도록 해주시면 친구는 Take a guess, take a guess, take a guess 하고 대답할 수 있도록 유도를 해주시면 좋겠죠. 그런 다음에 친구들이 Is that a candy? 하면 친구가 역시 No 라고 대답하고 Is that an apple? No. <laughs> 불이 들어와 있는 동안에는 다시 칠 필요가 없으니까요. Is that a cake? No. 이렇게 해주고 마지막으로 지금 제가 오렌지 주스를 뽑았거든요. Is that orange juice? 하면은 Yes! 하고 대답을 해주도록 이런 식으로 guessing game과 또 food puzzle을 한번 콜라보레이션 해보신다면 같은 교수 자료지만 같은 교구를 이용해서 아이들이 다른 활동이라고 느끼게 하실 수도 있겠고 좀 더 흥미로운 활동이 될 수도 있겠다는 것을 한 번 더 생각해 주시면 좋겠네요. 여기 보시는 이 birthday party 테이블을 이용한 건데요. 여기에서 음식 자료들을 모두 다 떼어서 guessing bag에 넣어두시고 아이들이 눈 가리개를 한 상태에서 감각만으로 여기서 하나를 고르게 하는 거예요. 혹은 다른 친구들은 볼 수 있도록 그냥 바구니나 혹은 투명한 통을 이용해서 넣어놓고 친구는 눈 가리개를 하고 그 중에 하나를 찾게끔 그런 다음에 그걸 가지고 친구들하고 함께 주요 표현을 발화한 후에 테이블 위에 세팅하는 그런 활동이 되겠습니다. 만약에 우리 친구들한테 Do you like 뽕뽕뽕 이라는 표현을 좀 더 확장해서 가르치고 싶으시다면 친구들한테 먼저 눈 가리개를 하기 전에 Do you like a cake? 이라고 물어봐 주시고 친구가 Yes, I do 라고 대답하게 하신 후에 케이크를 찾아내도록 그렇게 활동을 해주셔도 더 아이들이 즐거워하겠죠. 물론 손의 감각만으로 케이크를 한 번에 찾아내기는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면 친구들하고 함께 다시 한번 확인하는 과정에서 Is that a cake? 하고 물어보면 친구들이 No 하면은 다시 한번 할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여러 가지 표현을 반복해서 들려줄 수 있는 기회도 만들 수 있으니까 한번 그런 방식으로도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